저번 주에 있던 일이었어. 나는 그날도 해볼 게임 없나 비오는 새벽 내내 플레이스토어를 들락거렸지. 그런데 유독 눈에 띄는 이상한 게임이 있더라고. 게임의 이름은 불의 의지. 제작사는 오렌지 크리스탈. 다운로드 수 1만 회 이상. 게임의 테마를 보니 친숙한 캐릭터인 나루토 있잖아. 뉴 나루토 IP를 이용해 만든 게임 같았어. 결국 호기심에 끌린 건지 아니면 무언가에 홀린 건지 설치를 하고 실행을 했지. 그런데 시작부터 너무 이상하더라. 보통 게임을 키면 어때? 게임 개발사 그리고 게임 개발 엔진 등 이런 것들이 뜨잖아. 이 게임은 그런 것도 없고 게임 제목조차 없어서 그저 나루토가 나선안을 모으며 나를 노려보고 있을 뿐. 그리고 또 기괴한 게 뭐냐면 게임을 처음 실행할 시 보통은 일듯 말듯 이용약관부터 나오잖아. 그런데 이 게임은 어떤 안내 문구도 뜨지 않는 거야! 이건 뭔가 아니다 싶어서 고객센터로 들어가서 아래는 문제 기록 그리고 역사 기록 이상한 탭 두 개가 있어. 하나는 문의 관련인 건 알겠는데 아래 역사 기록에는 정말 거짓말이라도 하듯 아무것도 없는 거야. 마치 게임을 시작하면 우리는 책임지지 않겠다는 듯 정말 묘하고 기괴한 화면이었지. 이 정체불명의 게임 대체 뭘까? 뭐긴 뭐야, 똥쓰레 표절 도둑게임이지. 자, 오늘 살펴볼 쓰레기 앱은 뭐다? 불의 의지 되시겠다. 일단 요 게임 꼬라지 보면 알겠지만 나루토를 날훌터로 바꿔버린 짜가리 챕터 퓨처 게임이야. 일단 애 면상부터 봐봐. 오, 짜쳐 두 마리 저거 뭐 휴지냐? 갖고 와봐. 코딱지 파는 용도로 좀 써야겠다. 아무튼 게임 딱 들어가봐. 실행하니까 타이틀이 없어. 아니다, 내가 뭘 기대하냐. 얘들이 제목 만들 능력이 되겠냐? 불쌍하니까 형이 다 알아줄게. 여기에 흥게임인 척 하려고 서버 더럽게 따닥따닥 들어놓은 거 봐. 이게 처음 해봤을 때 실제 서버는 2개 정도고 나머지는 빈 깡통인 줄 알았거든. 그런데 이 게임 뭐야, 공식 카페가 있네. 여기 가서 조사를 해봤어. 일단 여기 있는 서버 중 일부는 실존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 단 계정 생성 제한을 빡세게 쳐서 각각 왕놀이하기 좋게 만든 거지. 그리고 좀 찾아보니까 이용약관 있잖아. 와, 이거는 진짜 때려 죽여도 안 보이더라. 그냥 약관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 내가 유저 돈은 받겠지만 너희와 할 약속 따위는 없다. 요런 깔쌈한 선전포고지 뭐. 자, 아무튼 시작부터 웅장하죠. 대체 뭐하는 앱인가, 이거 한번 살펴보자고. 자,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오, 시작부터 1부 마지막 장면. 그러니까 종말의 계곡에서 요 나루토랑 사스케 둘이서 짱 뜨고 난리가 났어. 그런데 있잖아, 여기서 레전드인 게 뭐냐, 요 종말의 계곡 1차전에선 원래 사스케가 이겨요. 이기고 튀고 2부 스타트, 딱 요딴 느낌인데 이 게임은 뭐다? 날 훌터가 이겨버리네. 이야, 사스케 삥 뜯고서 보상 낭낭하게 챙기는 거 봐. 야, 이 암만 나루토 아니지. 날 훌터가 좋아도 역사 왜곡 외반데 이거? 어? 자, 아무튼 이거 게임 완성도 보면 어때? 그래도 요즘 이? 중국이 게임 보통 잘 깎냐? 꽤 괜찮게 만들고 있긴 하잖아. 캐릭터 움직이는 거 하며 나는 필살 연출이라고 나온 거 봐봐. 느낌은 있다니까. 보는 맛이 없진 않다고. 만약 이 게임이 짭게임만 아니었다면 요거 요거 한번 해봤을 텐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나도 게임하면서 진짜 얘들이 만든 건가? 요즘은 표절게임도 잘 깎는 추세인가? 좀 긴가민가 했었다고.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 이 게임 무려 원본이 있어. 더 한 4년 전인가? 나루토 온라인이라고 텐센트에서 만든 웹게임이 있어. 심지어 이 게임은 네이버 있잖아, 네이버. 여기서도 한때 서비스하고 그랬다고.
그런데 요 게임 소스를 딱 뿌려와. 그렇게 컷신이면 뭐며 하나부터 열까지 그대로 갖다 쳐 바른 거야. 오렌지 크리스탈인지 뭔지 이 짜가리 짭짭이들이 한 짓이라고 원래 있던 원본을 세벼온 것일 뿐 얘들이 만든 게임이 아니라는 거지. 심지어 게임 돌아가는 꼬라지 보잖아? 나루토 온라인이 더 괜찮아 보이더라. 아니 지로보 선생 사람 5시 모이면 한 명이 쓰레기라며. 여긴 싹 다 쓰레기 같은데? 레전드네. 그리고 있잖아, 세빌 거면 잘 세비든가 한국에 장사판 깔 거면 번역이라도 좀 잘해주지. 게임 초장에 딱 들어가자. 얘 누구야? 시카마루지. 그림자로 꽁꽁 묶는 애. 하지만 우리 대황가 신의 킹지에서는 이 자에게 새로운 이름을 하사하셨으니 뭐냐? 그 카마루. 이가가다. 심지어 나루토마저 까마루라고 부르고 자빠졌네. 오늘부터 얘 이름 뭐다? 까마루야. 알았어? 그리고 이 게임 아군과 주군 사이 여기에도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해. 무려 가아라와 데이다라가 한 편을 먹고 싸운다는 점. 이거 맞아? 지 마을에 핵떨구려는 애랑 팀을 먹는다고? 얘 뭐 술 마셨냐? 환장하겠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대황의 의지에선 선후배 관계 존칭 그딴 거 없어. 왜냐고? 일단 나루토에서 지라이야와 카카시의 관계, 이 둘 짬 차이가 얼마나 되냐? 지라이야 정도면 뭐 친한데 집건기만 놓고 봤을 때 거의 호카게급 인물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정도잖아. 심지어 카카시는 이 양반이 쓴 소설 광팬이기도 하고. 어림도 없지. 바로 까까시. 아, 나한테 맡겨. 조심해. 이거지. 바로 말 까버리기. 거의 아들뻘. 설레는 나이 차이지만 평등한 나문이 마을을 만들어가겠다. 몸소 실천하는 거 봐. 아무튼 요 똥게임의 스토리는 뭐다? 원작의 동선 이걸 최대한 따라가려고는 해. 그야 뭐 지들이 스토리 쓰는 게 아니잖아. 그냥 만화책에 있는 거 요거만 딸깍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데 꼬라지 보면 알겠지, 번역 꼬라지 레전드인 거. 이런 것들이 계속 이어진다 보면 돼. 덤으로 가이의 별명은 나뭇잎에 푸른 맹수가 아닌 광기의 가이. 광기 광기. 아, 네가 보기엔 이 게임이 더 광기야 광기. 근데 있잖아, 이 게임 진짜 왜 이렇게 끊기냐. 뭐 게임 살짝 하려고만 하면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 없음 네대 이러고 자빠졌네. 서버를 감자로 돌리나? 이게 그래도 컷이 있는데? 짭짭이 게임 치고 이 정도면 정상적인 거냐? 야, 진짜네. 스토리 딱 진행하잖아. 게임 내 가끔 컷신이 나오기도 해. 이거 꼬라지 보면 어때? 진짜 화려하지? 카본 타자 사쿠라! 손 방망이를 잡고 그대로 휘두르는데 영상폼 미친 거 봐라. 와. 그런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이걸 얘들이 만들었겠니? 얘도 또 원작이 있어요. 뭐냐고? 나루띠미 똠뚜. 이거 꼬라지 마. 단 한치의 프레임도 틀리지 않고 그대로 따라가고 자빠졌네. 심지어 걔 짜치는 게 뭐냐면 원작이랑 비교할 때 뭔가 좀 이상하잖아. 이게 아마 원본 파일을 뜯어서 영상을 쓴 게 아니라 인게임 플레이 화면 있잖아. 이걸 그대로 녹화해서 게임에 갖다 박은 것 같아. 보면 사쿠라가 인형 패는 장면, 그리고 손바닥 치기 전 QTE, 이게 싹 다 잘렸거든.
심지어 자른 화면 여백 채운답시고 화면비도 뭉개 넣었어. 진짜 오, 말이 안 나온다. 잘했어요 그냥. 예. 전체적으로 게임 플레이는 그 흔한 수집형 RPG 있잖아. 이 공식을 철저히 따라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스테이지 밀고 뽑기하고 캐릭터 강화 어쩌고 저쩌고 그냥 엄청 익숙하잖아. 좀 막힌다 싶으면 이를 던전 돌아서 제압하러, 그리고 또 소환, 이거 반복이지 뭐. 단 다른 점이 있다면 얘들은 지금부터 출시합니다. 시작! 하자마자 어때? 바로 죽음의 타이머 어때? 저작권 관련으로 찢겨 죽기 전에 치도리로 콩 볶아먹고 바꿔치기 기술로 탈주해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게임 돌아가는 꼬라지 보잖아. 나름 재화를 퍼주면서 중간중간 겁나 지뢰를 까는 거야. 이런 짭짤 게임 특징이 뭔가 하나를 결제했다는 거, 이거 자체가 뭐다? 그냥 바닥에 돈 버리는 거거든. 얘들은 뽑기 결과 따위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초반에 죄송하지만 1분 만에 5성 900만 마리 뽑았다 쳐! 이거 어차피 길어봐야 서비스 두세 달 때리고 튄다고. 1,000원을 지르든 200만원을 지르든 꽝이 뜨든 5성이 뜨든 결과는 조만간 똑같아 지나는 거지. 아무튼 팔고 있는 상품 꼬라지 보잖아. 첫 충전 혜택이니 초보자 패키지니 7,500원짜리 시즌 패스, 이거 구성들 봐봐. 꽤 괜찮아 보이긴 해. 기본적으로 10뽑 이상은 줘. 그렇다고 이 뽑기 가치가 키우기류 마냥 가벼운 것도 아니야. 여기에 충전을 할시 따라오는 꼬리 혜택들, VIP니 이벤트 제한이 이런 것도 꽤 많이 붙어. 뽑기 게임엔 익숙하지만 이런 상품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때? 아니 이걸 왜 안 삼? 이건 돈을 버는 거 아니야? 이렇게 혹할만 하다고. 그런데 이 와중에 진짜 얼탱이 터지는 게 뭐냐? 우리 대황의 의지에선 이 정도 패키지 양으론 성에 차지 않으셨나봐. 무려 광복절 기념으로 패키지를 파신다. 야, 배너가 딱 있고 아주 그냥 온갖 것들을 팔고 자빠져서. 분명 광복절은 우리 국경일인데 왜 지 지갑을 독립시키려고 하는 거냐? 어차피 아사리 짜가리로 선 넘은 거 풀악셀로다가 한번 시원하게 발라 싶더라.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각 가격표도 보면 이거 다 사면 얼마야? 환장하겠네 진짜. 그리고 이 게임 그거 없더라. 소환확률표. 혹시나 싶어서 공지도 보고 게임 좀 둘러봤거든. 역시 이용약관 따위는 짜빠라밥밥 싸드신 그 엠답게 없더라, 없어. 나름 천장이랍시고 뭐가 있긴 한데 확률표는 없어. 그리고 직접 뽑기를 해봤을 때 천장 안 치면 뭐 뜨는 게 없더라. 이쯤 되면 뭔 소용인가 싶긴 해. 어차피 의도 자체가 뻔한 게임 아니냐. 자, 여기까지 불의 의지. 이 게임 한번 알아봤는데 딱히 말 안 해도 알지. 설치를 할 필요도 없고 할 이유도 없다는 거. 굳이 이 게임 내 컨텐츠 이거 더 이야기한다고 해봤자 이상한 로그라이크 모두 있어요. 타보르는 거 있어요. 방치 보상이 있어요. 그런데 셋 다 재미없어요. 이 정도 수준이야. 솔직히 봐봐라. 이용약관도 없고 소환 확률도 없고 심지어 IP 도용 게임이네. 이런 게임을 두고서 그냥 뭐 궁금하면 한번 해보세요. 농담이라도 이런 말을 할 수 있겠냐. 그냥 어나더 똥게임이니까 이? 괜히 호기심이랍시고 하지 말고 영상만 보고 웃고 넘겼으면 해. 오케이? 오케이 들자. 아유 진짜 핥으면 안 돼. 구독했어 안 했어? 핥아.